오늘 바쁘신 중에도 우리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 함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경로당 식사 도우미 사업은 2011년도에 전국 최초로 구리시에서 어르신을 위한 특화 사업입니다. 현재 관내 경로당 126개소 중에 112개소에서 경로당 이용 어르신들을 위한 식사 준비를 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르신들의 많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어르신들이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풍족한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구리시는 식사 도우미 사업을 포함한 여러 가지 노인복지 특화 사업을 통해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안정적이고 즐거운 노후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어르신들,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다가오는 계묘년 새해에도 더욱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윤호중.